네, 먼저 서울 트윈아이란 게 어떤 시설인지부터 구체적으로 살펴봐야겠습니다. 세계 최대, 세계 최초를 꿈꾸는 서울 트윈아이, 김대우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높은 곳에 올라 먼 곳을 볼 수 있는 놀이기구, 대관람차라고 불립니다. 서울아이도 대관람차입니다. 그러나 오세훈 서울시장은 조금 다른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을 찾는 관광객의 숫자가 앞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날 거고요. 적어도 인천공항에 떨어져서 서울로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그 눈에 띄는 서울의 랜드마크를 지켜보면서 저게 뭐냐 하는 의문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그것이 단순한 아름다운 건조물일 뿐만 아니라 그 안에 36개의 캐빈이 돌아가는 전망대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 아마 많은 관광객들이 반드시 저기는 한번 올라가 봐야 서울 온 보람이 있겠다 느끼는 장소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구상, 나름 이유가 있어서입니다. 먼저 규모 때문입니다. 충남 당진에 있는 대관람차입니다. 최근 큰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큰 틀에서 보면 서울아이와 대관람차라는 점은 같습니다. 그러나 삽교 놀이동산 대관람차는 지름이 75m 정도인 반면 서울에 지어질 서울아이는 지름이 180m 정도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살이 없는 고리 형태라는 점도 특징입니다. 자전거 바퀴처럼 생긴 전통적인 대관람차의 모습과는 다릅니다. 무엇보다 민간 사업자가 낸 제안서대로 지어진다면 두 개의 고리가 교차하는 이른바 트윈 휠 모습을 띠게 됩니다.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틀에 박힌 대관람차 디자인으로는 서울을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없습니다. 기존의 대관람차 디자인과 차별화된 랜드마크이자 문화관광 명소가 되려면 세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는 창의 혁신 감성 디자인과 함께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특색 있는 대관람차로 조성되어야 합니다.
이대로만 된다면 서울아이는 살이 없는 디자인으론 세계 최대 규모라는 게 서울시의 설명입니다. 또 트윈 휠 형태론 세계 최초입니다.
매력특별시 서울의 랜드마크가 되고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건축물이 될 것입니다.
서울시는 한강에서 보여지는 모습과 서울아이에서 바라보는 경관이 서울의 대표적 경관이 되어야 한다는 원칙을 세웠습니다. B tv 뉴스 김대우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